남편은 본인 엄마가 천사 같고 마더데레사 같은 사람인 줄 알아요. 자기 엄마는 실수할 수 있고 옳지 못한 행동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지 못해요. 시어머니와 문제가 있어서 어떤 부분이 서운했다고 남편에게 얘기하면 언제 그랬냐고, 우리 엄마는 절대 그럴 리 없다, 설령 그랬다 한들 우리 엄마가 나쁜 마음으로 그랬을 리 없다는 식이라 답답하고 화가 나서 글 써봅니다. 결혼 전 양가 인사자리 하려고 여러 군데 많이 찾아보고 일식집도 생각했다가 제가 회를 먹지 못해서 무난하게 한식은 다들 좋아하시니 한정식으로 골랐다고, 여기가 나름 유명한 집이라고 입맛에 괜찮으셨냐고 물으니
그럴 거면 너는 집에 가서 밥 먹으면 되지. 우리는 회가 없어서 못 먹었다.
하셨어요. 시댁 가서 식사 후 설거지할 때 기름때 잘 닦이라고 따뜻한 물 사용하고 있었는데 한마디 말도 없이 오셔서 찬물로 바꾸고 다시 가십니다. 건강기능식품 여러 종류를 선물해드렸는데 그중 물에 타먹는 식이섬유가 있어서 물에 타드시라고 설명해드렸는데 잊어버리고 물 없이 드시다가 배탈이 나셨나봐요. 근데 저보고 설사약을 준 거냐고 뭐라 하십니다. 남편은 따뜻한 새밥 주고 나랑 본인은 남은 밥 먹자고 합니다. 시동생이랑 남편이랑 저랑 시댁에 놀러간 다음날 아침에 저랑 남편 밥만 빼고 다 차려놓으시고는 아침밥 먹을 사람은 알아서 각자 먹으라고 하십니다. 결혼식 때 친정아버지가 첫째가 결혼하는 거라 감정이 많이 올라오셨는지 눈물을 많이 흘리셨는데 누가 요즘 결혼한다고 그렇게 우냐며 궁시렁궁시렁 하셨어요. 저는 자영업하고 남편은 회사 다니는데 맨날 내가 더 쉬운 일한다는 뉘앙스로 얘기하십니다.
너는 그래도 상사 눈치도 안 봐도 되고 알바 쓰니 출퇴근도 자유롭잖니.
자리 잡는 동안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고 누구보다 늦게 집에 들어왔어요. 쉬는 날도 없었고요. 지금은 자리 잡아서 편해 보이니 저러십니다. 시댁에서 시동생이랑 시부모님이랑 다 같이 맥주 먹고 있었는데 남편이랑 시동생이 담배 피러 나가니 갑자기 자리를 다 치워버리고 설거지하십니다. 제 건 아직 남았었는데 머쓱해서 남은 것 버리고 상 치우고 있으니
너는 아직도 다 안 먹었니?
하십니다. 위 내용 말고도 여러 가지 많은데 그런 일들로 이젠 시댁 안 가요. 근데 남편이 자꾸 제가 자기 부모를 이유 없이 그냥 시댁이라서 미워한다는 식으로 얘기해서요. 자기 엄마가 되게 며느리 위해주는 이 시대의 착한 시어머니인 줄 알아요.
지난번 결혼기념일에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오십만 원도 주셨잖아.
이러면서요. 그 돈 저한테 주신 것도 아니고 남편한테 주셨고 저희 부모님이 주신 용돈과 여지껏 받은 지원이 훨씬 많아요. 남편은 왜 본인 엄마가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? 사실을 알고 있는데 인정하기 싫어서 입 꽉 깨물고 버티는 걸까요?